돈을 빼고 다 되잖아! 어이, 이건 나한테 와 이라노 이거. 뭐야 씨발. 어! 갑자기 씨발 울리는데 잠시만요. 이거 뭐요? 왜? 왜 울려? 왜? 아? 아 씨발 내 목소리야! 음악에 따라가 아니라 이거 제가 치는 대로 지금 울리는 거거든요? 이렇게 치면 울려. 아이 씨발. 이거 미스 떠도 울리더라고. 아 씨발. 야 잠깐만 맞다! 나 이런 부분이 있었는지 까먹고 있었어. 와 맞다. 이거 정기 컨텐츠로 넣자고요? 좆까. 야 괜히 뮤즈대쉬로 한 것 같은데?
ないね、君にとっては毒だね、いいね、ないね、それでも飲むんだね、いいね。
아! 아!
二人の秘密だね、私だけに。
야! 누가 리듬 게임을 촉각슈트를 하고 한다는 생각을 했을까?
つまらないわね。
진짜 씨발 누가 이딴 생각을 처음 했을꼬?
まず 体
개발자? 개발자 죽으라 그래. <laughs> 라고 하면 안 되겠죠? 라고 할 뻔, 라고 할 뻔. 그리고 나는 이걸 왜 자신있게 한다고 그랬지? 왜 그랬을까? 아, 씨발, 도루야 제대로 됐으면 지금쯤 아니라고 있었을 텐데. 이것도 약간 고장나면 되지 않았을까? 왜 안 고장났지? 왜 씨발 돈에만 고장났어? 이거 놀리는 것도 아니고 이거 놀린 건가요? 이쯤 되면 일부러 막 그러는 거 아닌지. 진짜 어이가 없네. 자, 재밌게 즐겼고요. <laughs> 예, 너무 재밌었다. 오, 최고 최고. 대박 대박. 오, 최고 최고. 와, 대박 대박. 너무 재밌었다. 오, 이에 씨발 뭔데? 돈을 빼고 다 되잖아! 이 씨발! 아니 말이 됩니까? 어이, 이건 나한테 와 이라노 이거.
왜 시노농 지갑은 행복해질 수 없는 거냐고.
맞아. 맞아! 씨발! 이것도 안 되면 그냥 반쯤 포기 상태로 있도록 하겠습니다. 시노농의 지갑은 행복하지 않다고 하네요. 하하. 시노농은 행복할 수 없어. 씨발! 뭐가 잘못된 거냐고! 책임져! 나 울 거야. 되는 일이 하나도 없어. 근데 왜 이건 안 울리지? 잠시만요. 이거 원래 음악 틀면 울려야 되는데?
一目惚れとかなんとかやんではなか
아!
아! 아! 나 지금 방금 됐거든요? 아니야, 저게 된 게 아니야. 뭐야, 씨발. 어! 갑자기 씨발 울리는데 잠시만요. 이거 뭐야? 왜? 왜 울려? 왜? 아? 아, 씨발, 내 목소리야! 잠깐만. Hey, what the fuck? 잠깐만요. 아, 됐다. 이거다, 이거다, 이거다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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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됐을걸? 근데 아마 돈에는 다른 문제일 거야, 이거. 하늘이 날 버렸다. 에이, 씨발거. 아, 그냥 벗을까요, 이거? 야, 촉각슈트 벗을까? 오늘 좆됐는데? 너 왜? 영도데이? 응? 원래 꺼져 있었나? 된? 응? 뭐지? 응? 응? 된 건가? 잠깐만요. 이게 꺼놨었는지 안 꺼놨었는지 모르겠어. 어!
평행세계에 도착한 남자.
Oh my gosh, my house looks almost exactly the same.
야, 이거 연결된 거 같은데?
호기심에.
갑자기 된다고?
테스트 샵 94685524.
뭐지? 이건 또 안 돼. 영도는 됐는데? 이 씨발, 나랑 뭐 하자는 거야? 와, 나 진짜 어이가 없네. 씨봉방꺼 이거. What the fuck? 꺼져. 안 해, 이 씹새끼야. 안 해, 안 해, 안 해. 아, 좆까! 좆까, 안 해, 안 해, 이 씹새끼들아, 안 해. 안 해!